문인화 교실입니다. 이번에는 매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붓을 깨끗이 빠시고 끝에다가 농목을 찍어서 적당히 비벼주십니다. 한 6, 7번 정도. 자, 이게 한 번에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조금 여기 안 묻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보필을 해서 여기도 약간 살짝 보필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죠. 자, 역필로 이렇게 치고 내려가서 힘있게 붓을 이렇게 계집여자형으로 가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다가 조금 가지를 의도적으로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를 조금만 더 빼줄까요? 그 다음에 이 매화는 그 용피를 이렇게 편봉을 많이 쓰여요. 그래야 중봉도 쓰면서 편봉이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정점, 적당한 위치에 정점을 찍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태점 있죠? 태점. 네.
이렇게 조금 약간 거친 맛이 나면서 이런 하얀 부분이 보여줌으로써 예술성을 잘 나타낼 수가 있죠. 너무 물기가 많으면, 그러니까 너무 윤필을 많이 쓰시면은 좋지 않겠습니다. 윤필과 갈필이 적당히 섞여 있으면서 농담이 섞여 있어야 돼요. 그래야 먹색 변화. 그 다음에 붓에다가 물감을 묻혀서, 자, 여기다가 꽃을 많이 붙여야 되겠죠? 여러분들 그림 하실 때 동영상 보고는 잘 하시기가 어렵습니다. 직접 화실에서 붓을 잡아주고 해도 어려워요. 그림을 뭔가 조금 제대로 정확하게 배워서 좀 잘해보고 싶다, 좀 잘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계시면은 훌륭한 선생님들을 찾아가셔서 직접 그리는데 보시고 또 질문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배우셔야 돼요. 옆에서 이렇게 손을 붓을 잡아주고 해도 이게 잘 안 돼요. 그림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다가 가지를 였는데 여기다 꽃을 여버리면은 너무 복잡해요. 꽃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예, 그렇죠. 이게 너무 복잡하겠죠. 그래서 가지를 넣지 말아보세요. 그래서 꽃이 떨어져 있는 거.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 여기 화실은 뭐 서울 전 지역, 저 멀리 강북, 경기도권, 심지어 충청, 대구권에서도 찾아오시고요. 제주도에서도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오시고, 또 통신 강좌 하시는 분도 계시고, 통신 강좌라고 하는 것은 제가 채본을 해서 보내드리면은 연습을 하시고 또 부분 부분을 나누어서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려요. 그렇게 꼭 수업을 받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미국, 캐나다 이런 데서도 한 달씩 휴가 내가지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우리 고구의 향수 때문에 우리 것을 굉장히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러니까 꽃이 적당하게 적당하게 붙어 있죠. 꽃받침. 꽃받침이거든요. 꽃받침을 점을 너무 많이 찍지 마시고, 자, 요렇게. 자, 힘이 있어 보이죠? 그림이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림은 힘이 있어야 된다. 필력을 말하죠. 필력. 그래서 우리가 마치 시장통에서 시장통 거울집에서 본 듯한 그런 그림들을 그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림은 예쁘게 그리지 마라 그러거든요. 그림은 이쁘게 그리지 마라. 그런데 해 작품을 완성했을 때는 그래도 또 아름다워야 된다 이래요.
자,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매화는 우리가 군자라고 그러죠. 군자. 사군자 중에 하나인데, 우리 요즘에 뭐 군자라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옛날에는 성인 군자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 학식과 덕망, 지혜, 인격과 그 덕망을 갖춘 사람들을 군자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식물이 가진 특성이 그 군자와 닮았다 해가지고 매난국죽을 우리가 군자라고 그러죠. 매화는 봄의 전령이다. 채 추위가 가시기도 전에 꽃을 피워서 엄동설한에도 꽃을 피워서 봄 소식을 알려줍니다. 또 그 생김새가 아주 기개가 있고요. 그 식물이 가진 그 기품이 뛰어나서 우리는 매화를 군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림의 소재로도 많이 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요. 이 가지 이게 또 꽃을 안 날라놓으니까 또 멋있잖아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